앞서 보신 것처럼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관련해서 공포감이 커지고 있습니다. 하지만 기본적인 위생 수칙만 잘 지켜도 전염을 막을 수 있습니다.
치료는 가능한지, 감염을 막기 위한 방법은 무엇인지 전문가의 인터뷰를 정리했습니다.
이 바이러스에 대한 뭐 치료제는 없지만 일단은 병원에서 대증적인 치료를 하면서 약물치료를 하면서 경과를 보는 것이고요. 치료가 안 된다고 생각하실 건 없고 일단은 병원에서 어 증상에 맞게 치료하게 됩니다. 바이러스가 묻어있는 내 손으로 내 눈을 후, 어, 비빌 때, 그럴 때는 점막을, 눈 점막을 통해서 바이러스가 체내에 침투할 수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는 눈을 통한 전파가 가능하다. 그리고 어, 아주 가까이에서 감염자가 기침을 했을 때 그 이제 비말 타액이 내 눈 속으로 직접 침투한다면 그로 인해서도 감염이 이루어질 수는 있겠습니다. 케이에프 팔십보다는 케이에프 구십사가 더 이제 그 입자를, 그런 감염을 일으킬 수 있는 입자를 걸러주는 효과는 더 우수합니다. 하지만 케이에프 구십사와 같은 이제 마스크를 착용했을 시에 이제 불편감이나 또 호흡이 좀 답답하는 그런 증상이 유발될 수 있어서 이게 자기도 모르게 자꾸 내리고 올리고 하는 과정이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오히려 오염이 되는 경우가 많이 있어서 차라리 케이에프 팔십이라는 마스크를, 어, 잘 착용하시면, 어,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.